아, 이게 설향 멜론이군요.
네.
이것도 멜론이군요.
맞아요. 멜론이에요. <laughs> 아, 네.
<laughs> 참외 덜 익은 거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이름이 설향이라고 해가지고 딸기인가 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네.
멜론 맞습니다.
아.
이게 이제 껍질이 좀 다른 이제 멜론보다는 좀 얇아서 이제 깎아 먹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후숙하지 않고 바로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멜론인데요.
이렇게. 네.
특히 조금 이제 참외보다는 좀 크지만 멜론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1인 가구나 아니면 소가구에서 이렇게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딱 크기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런 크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또. 그러면은 절단식을 또 <laughs> 해보겠습니다.
해봐야지.
절단식을. 뭐지?
이거는 깎아.
깎아야 돼? 손이 나갈 수도 있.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막 과육이 이렇게 분리가 돼가지고 막 그래 보이진 않아서 약간
자, 감자 깎는 칼 이런 거 있으면은 그걸로 될라나? 오, 좋아. <laughs> 좋네요. 와, 역시. 그리고 되게 얇게 깎이니까 여러분 혹시 칼질이 서투신 분들은
전에 봤던 하미가하고는 껍질의 두께감이 확실히 달라요.
네, 확실히 달라. 반 자릅시다.
네.
자릅시다.
자릅시다, 잘라요. 오, 이것도 물이 많이 나오네.
우와!
와, 와, 이거는 진짜 오, 약간 참외 같습니다.
우와! 오!
이건 참외.
근데 향이 나요. 달짝지근한 향.
오, 근데 이게 이제 문에트 멜론은 저희 영상 보셨으면 아실 텐데 파파야 멜론 아시잖아요.
바로. 네. 오.
그 느낌이랑 약간 흡사합니다.
오.
약간 참외 향이 살짝 나는 듯한.
예, 자르게.
근데 이제 저희 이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게 멜론이라고도 하고 어디서 보면 또 메론이라고도 써져 있잖아요.
네. 맞아요. 저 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메론이 맞는 거예요? 멜론이 맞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영명으로 보면 MELON 해가지고 멜론이 원래 이제 맞는 표기인데요.
아, <laughs>
이게 이제 멜론이 원래는 일본에서 이렇게 유래가 돼서 들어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식 발음이 메론이 좀 쓰여졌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아, 일본식 표기군요.
네, 그래서 멜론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멜론.
네, 멜론. 자, 이거 설명하는 동안 이제 다 잘라졌거든요.
오케이. 다 잘라졌습니다.
맛을 봐야죠.
그렇죠.
이게 어떤 맛일지.
젊은이 나에게 양보해줘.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양보 못해.
<laughs> 그러면 이렇게. 아. 맛있어.
오! 이거는 하미가하고는 또 다른 맛입니다.
근데 <laughs> 맛있어. 아, 이거 어떡하지?
그러니까 하미가는 약간 배의 식감, 수박의 약간 식감이었다면 얘는 참외 식감과 아주 닮아 있어요.
응.
그리고 저희가 소개했던 파파야 멜론하고도 닮아 있어요.
근데 나는 좀 매력 있는 게 아삭아삭한 것 같아.
근데 당도가 아주 높네요.
안 먹을 이유가 없네. 난 한 개를 먹겠다면 얘를 먹겠네.
하미가 버리나요?
아, 같이.
<laughs>
<laughs> 반반씩 사서. 아, 버릴 수 없지. 얘도 또 식감이 또 베타카로틴, 노화 방지. 포기할 수 없지.
아무래도 얘는 껍데기가 적게 나오는 게 아주 장점이네요. 아니 이게 아까 감자칼로 깎았잖아요.
네, 맞아, 맞아.
그랬는데도 이 정도 껍질 나오고 안에 다 과육이야.
아, 그러네. 그런 매력 있네.
이득이야. 너무 이득이야.
이득이에. 그쵸. 이게 진짜 얇게, 얇게 벗겼거든요.
자, 소가구나 1인 가구가 먹을 때 수박 먹기 너무 힘드니까 애플 수박 나왔잖아요.
음.
왜냐?
음.
껍데기가 적게 나와야 <laughs> 좋으니까.
음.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얇고 그러니까 쓰레기 적게 나와요.
음. 음.
너무 좋네요. 아니 멜론 하니까 갑자기 이거 먹으니까 이게 약간 참외 같잖아요?
네. 어, 맞아, 맞아요.
참외 같고 멜론 같고 하니까 드는 생각이 딱 있어요.
네. 뭐요?
여름밤에 먹는 그 아이스크림 중에 아우 맞아.
아, 메로나.
<laughs> 바로 딱 따라하시네.
메로나. 우리 또 어렸을 때 메로나가 또 귀해가지고 그 메론 맛 좀 보겠다고 메로나를 먹었지.
아 진짜요?
<laughs> 그럼요. 멜론 맛이 뭔지 몰라. 이거 부잣집 애들만 먹었다니까. 그래서 멜론이 뭔지 몰라서 먹었었죠, 메로나를. 어, 나만 그랬나?
<laughs> 공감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아니 이 메로나가 이 초록창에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참외다.
응.
이 안에 들어간 건 참외다.
음.
메로나의 배신이다 진짜.
이런 배신.
이런 글들이 많거든요.
난 배신감 느끼네. 그게 멜론 맛인 줄 알았어, <laughs> 여태까지.
근데 결론적으로는 참외가 들어간 건 아니에요.
네. 아.
그러니까 좀 이야기, 이런 오해가 왜 생겼냐 좀 이야기를 해보면 바야흐로 1991년 <laughs> 이 신제품 빙그레 이제 신제품 개발 담당자가 이 동남아로 떠나게 돼요.
음.
이제 신제품을 하려면 여러 가지 좀 맛보고 해야 제품을 좀 만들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떠나요. 그럼 갔는데 동남아에서 이 멜론을 본 거야.
아, 신세계.
어머, 이게 달고 맛있어 이게.
음.
이걸 가져가가지고 내가 제품을 좀 개발해야겠다 하고 멜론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멜론을 연구소에 딱 의뢰해요.
음.
이걸로 이 멜론 맛이 나는 이 제품을 만들어 보도록 이제 연구소에 의뢰를 합니다.
네.
근데 연구소 사람들이 1991년 요때쯤 되면 그쵸, 멜론 있었나요?
없었다고요? <laughs> 없었다고.
<laughs> 멜론.
난 멜론을 메로나로 배웠다고.
<laughs> 그렇죠. 이 멜론이 아주 고급 과일이었어요.
아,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멜론을 잘 아는 사람도 없어.
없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연구소에서는 이 맛을 구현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음.
이게 뭘 알아야 매번 먹는 뭐 사과라든지 뭐 이런 것처럼 좀 흔한 과일이어야 아, 이 맛이구나 하고 조금 이제 연구를 할 텐데 그러지 못했어요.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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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동남아에서 가지고 왔으니까 거기서 먹었던 신선하고 단맛이 아니라 좀 멜론이 이렇게 많이 되면 물컹거리고 좀 텁텁하고 이런 맛이 이제 많이 났던 거죠.
음. 음. 그렇지, 맞아. 많이는 막 물컹거리지. 그쵸, 그쵸. 예.
아, 그래서 아, 이걸 어떡하지?
음.
이거 멜론 맛이 나는 이 제품을 만들면 참 좋아할 텐데 사람들이.
아, 엄청 좋아했죠.
예, 그래서 국내에서 아, 멜론 맛과 비슷한 걸 좀 찾아보자 했더니 바로 참외.
음. 음. 아.
그쵸? 이게 동양의 멜론이라고 하는 이 참외를 발견한 거죠. 그래서 아, 참외의 맛을 조금 그러니까 멜론 맛이랑 비슷하니까 요것을 이제 참고해서 만들었다라는 거고, 이 참외가 들어간 건 아니라 저희가 이제 많이 아는, 예, 참고한 거고 머스크 멜론이 들어간 게 메로나라고 합니다.
아. 그쵸. 아. 참고. 아, 그렇구나.
배신 아니었어요.
배신 아니, 배신인 줄 알았어.
<laughs> 멜론이 들어가는 게 진짜 메로나입니다.
이제 메론맛 나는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눈앞에 이렇게 메론을 가져와서 먹으니까 너무 멜론.
메론 아니요, 멜론. <laughs>
<laughs> 나 일본 사람? <laughs> 멜론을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예.
맞아요. 오늘 이렇게 뭔가 달달하고 이렇게 먹으니까 아이스크림 생각도 안 나고, 딱 냉장고에 넣어놓고 꺼내서 먹으면 그게 바로 멜론 <laughs> 아이스크림 아닙니까?
예. 예. 맞아요. 예. 아, 맞아요. 예.
너무 촬영하는데 기분도 너무 좋아지고.
맞아요. 스트레스도 확 해소되는 거예요. 이 촬영이 또 스트레스입니다. 근데 요게 약간 오늘은 조금 해소가 되는 것 같은 거는 기분 탓은
당 때문인가요? 약간 달잖아요, 엄청.
아닙니다. 이 멜론 안에는 판토텐산이라는 그런 물질이 들어있어요. 신경전달 물질에서 스트레스 해소를 하는 물질인데요. 얘는 판토텐산은 굉장히 많은 일을 해요. 그 얼굴에 기미나 주근깨 이런 것도 없애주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우울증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판토텐산이 B5거든요. 근데 얘가 부족하면은 우울감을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여름에 솔직히 너무 덥고 짜증나고 이런 건 좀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그다음에 그 햇볕도 많이 받고 이러면은 기미라든가 이런 것도 막 올라올 것 같고 그런 것도 다 좋아지게 하는 게 또 판토텐산이 또 모발에도 모발, 머리도 이게 그래서 나이가 들면 이게 머리가 좀 가늘어지고 막 이런 것도 있거든요.
모발, 모발.
근데 여기는 판토텐산이 또 모발에도 관여해서 그 좀 식품으로 먹어두면 더 좋죠.
머리가 빠지거나 모발이 좀 얇아지면 막 시무룩해지고 아 진짜 나 늙었나 왜 머리가 왜 이래 이렇게 막 스트레스가 막 생기잖아요.
예. 음. 어. 그렇죠. 예.
그럴 때 멜론을 먹으면 이게 판토텐산이 있어서 이렇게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모발도 건강해지고.
아, 그렇죠. 나 스트레스 없잖아, 지금.
아,
<laughs> 그 어느 때보다 밝다고. <laughs> 그런 의미에서 좀 먹어볼까요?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계속 언제 먹나 언제 타이밍을 <laughs> 잡나 이랬어.
<laughs>
달콤하고 시원한 멜론 구매해서 뭐 드셔보시고 건강한 여름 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소개한 새로운 멜론 소개가 좋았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